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온전하신 말씀을 가슴속에 새깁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이 원동력이 말씀을 쫓아나갈 때 생기게 하시고 온전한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종의 입술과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시어 온전한 말씀 가운데 우리 모두가 하나 되고 주님의 그 뜻을 쫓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더욱더 깨닫는 은혜가 가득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는요, 삼 장부터 육 장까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 장부터 육 장의 이 내용들을 함께 잠시 요약해서 볼 텐데요. 삼 장은요, 인간이 신의 지음을 받아서 에덴 동산에 있었던 때에는 완전한 사람이요 허물이 없는 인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앞에는 그의 완전성을 시험하는 시련이 놓이게 되죠. 곧 에덴 동산의 한가운데 있는 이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시라는 이 말씀 속에서부터 그 아담이 행동하는 것, 그것으로, 그것으로 이 시련이 시작됩니다. 이에 대하여 처음 사람이 아담은 이 명령에 순종할 수도 있었어요. 그리고 순종치 않을 수도 있는 그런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의 명령에 불복하는 것은 죄를 짓는 일이죠. 그리고 순종하는 것은 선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복종의 길을 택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명령을 범하는 길을 택하게 됩니다. 즉 그는 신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므로 신에게 항거를 했죠. 그때부터 인간은 신에게 항거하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게 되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심판 중에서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이 긍휼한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죄 지은 인간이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셔서 긍휼을 베푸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 장은요, 아담이 비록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은 이 하나님의 은혜로 아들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비록 인간의 죄가 제 아무리 깊고 붉더라도 죄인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더 깊고 넓죠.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에 태어나게 된 이 가인은 당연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자신이 엄청난 은혜를 받은 자임을 망각을 하고 죄의 노예가 되어 죄의 다스림을 받았고 마침내 시기심으로 동생을 죽이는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가인은 회개의 기회를 소홀히 함으로 하나님의 돌이킬 수 없는 그 심판을 받게 돼요. 그것은 열심히 일해도 소득이 없겠고 공슬의 공수거의 인생이 된 것입니다. 또한 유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목적도 없이 끊임없이 이 황랑한 인생길을 간 사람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도 금지시켰습니다. 오늘날 가인과 같이 범죄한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은 기적입니다. 그 기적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때문에 우리에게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을 때 소리 높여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부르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사 장의 내용입니다. 오 장은 아담에게 시작하여서 셋을 거쳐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는 족보를 보여줌으로써 뒤따르는 노아 홍수 사건의 중요한 성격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부모들은 대개 자식들의 이름에 자신의 믿음과 소망을 표현하고 있으며 아이들은 대부분 그 이름에 걸맞게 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아이들의 이름을 잘 짓는 것도 매우 중요하죠. 부모들은 먼저 기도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그분의 뜻을 알고 그에 맞게 성장하고 살아갈, 성장하고 살아갈 수 있는 이름을 또 지어줌으로 복된 자로 길러야만 합니다. 물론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자녀를 진리대로 양육하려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의 역사를 날마다 간구해야 합니다. 이제 육 장의 내용은 타락한 세상에서 노아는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훌륭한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는 완전한 자라고 했습니다. 의인이라는 말은 사람 편에서 볼 때 하는 표현이며 완전한 자라는 말은 하나님 편에서 볼 때 흠잡을 데 없는 그런 모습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노아 역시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했으며라고 했기에 완전할 수 있었어요.
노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것을 다 준행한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아버지의 뜻을 따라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힘을 받고 의인이 되었죠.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닮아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오늘날 이 성경 말씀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알려주신 이 말씀을 힘을 다해 이 한 가지씩 순종하며 살아갈 때 이 세상에서의 의인으로서 온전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 가운데 오늘 다시 한번 공동체 성경 읽기 한 절씩 한 장씩 보게 될 텐데요. 우리가 더욱더 이 말씀을 토대로 온 그 깊은 하나님의 뜻을 찾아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영상을 보면서 함께 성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장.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제사 장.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한 자가 되리라.
내 죄짐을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제오 장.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제육 장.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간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제이 편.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